이 라켓하고도 굉장히 친해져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셔틀콕이나 라켓에 익숙해지는 방법 뭐 없을까요?
처음부터 이제 고난이도의 기술을, 기술이 있는 걸 하면 못 하잖아요.
네.
실력이 없으니까, 기술이 아직 없으니까.
네.
그래서 이제 배드민턴의 흥미를 유발시키기 위해서 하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일단 이스턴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요.
네. 네.
공을 가지고 한 번은 오른쪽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로 한번 치시고, 백핸드로 한번 치시고, 포핸드, 백핸드. 이렇게
어, 저는 보고만 있어도 방향을 못 잡겠는데 어, 예.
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치면서 이제 공의 각도나 이런 걸 맞출 수가 있는 거죠.
네.
라켓하고.
어.
공의 각도, 타이밍을 맞추시는 거죠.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근데 보, 아, 너무 쉽게 하셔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처음 라켓을 잡았을 때 생각했던 것처럼 셔틀콕을 제대로 맞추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닐 텐데요. 우선 셔틀콕을 라켓면에 정확하게 맞추고 포핸드, 백핸드 그립의 전환을 빠르게 하기 위해 꼭 필요한 연습 방법입니다.
스포츠는 폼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 있잖아요. 잘 못해도 폼이 예쁘면은 뭔가 좀 정확한 기술이 나올 것 같다 이런 말도 있는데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 스윙 제대로 하는 방법, 방법을 좀 제대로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동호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배울 때 그, 그까짓 거 뭐 스윙 뭐 중요하겠어 하고 그냥 뭐 자기 폼대로 이렇게 쉽게 편하게 하는데 기량의 발전이 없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처음 배울 때 스윙을 정확히 제대로 배워야지 나중에 가서도 기술 습득이 빠르고 정확한 스트로크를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포핸드 스윙은 준비 자세에서 오른발을 뒤로 빼고 양팔은 구부린 상태로 상체를 오른쪽으로 열어 백스윙 자세를 취합니다. 이때 라켓면이 돌아가지 않게 정면을 향하도록 하는데요. 라켓면이 완전히 돌아가거나 몸을 너무 뒤로 젖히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올바른 스윙 자세를 익히기 위해서는 준비 자세와 백스윙, 임팩트, 마무리 등의 단계별 동작에 신경을 쓰면서 꾸준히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
그 뒤로 뺐을 때는 이렇게 원을 크게 그려야지 스매싱이 세게 들어가거든요.
예. 네.
그 회전력에 의해서요. 그러니까 뒤로 뺀 상태에서 맞는 순간에는 정확히 면이 정확히 맞고 또 손목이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죠.
네.
그리고 마무리.
셔틀콕을 임팩트하는 순간에는 팔을 최대한 뻗어주면서 귀를 스치듯 스윙하고 손목의 힘을 최대한 활용해 순간적으로 꺾어치도록 합니다. 백스윙을 할 때는 큰 원을 그리듯 크게 하는 것이 회전력을 살려 파워를 최대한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스윙을 할 때는 공을 던지듯 어깨가 자연스럽게 돌아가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연속된 구분 동작이 자연스러워지도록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거울로 자신의 자세를 보면서 연습하는 것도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포핸드 스윙을 더 이제 좀 더 보완해주기 위해서 한 뭐 따로 하는 훈련이 있는데, 그러니까 공을 천장이나 어디 그 지지대에 매-, 매달아 놓고 정지대에 있는 공을 치는 연습을 하거나, 아니면 이 배드민턴 공을 야구 선수가 볼 던지듯이 그렇게 던지는 연습을 하거든요. 네. 잡아서 그냥 잡고 그냥 뿌려주는 거예요. 라켓 없이 그냥 멀리 던진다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이게 비슷하거든요. 공 던지는 거나 예, 포핸드 스윙 하는 거나 비슷하거든요. 하나, 둘.
네.
스윙은 똑같거든요. 하나, 둘. 멀리 던진다 생각해서 멀리, 멀리, 멀리.
네.
이번에는 자신의 몸 왼쪽으로 오는 셔틀콕을 받아치는 백핸드 스윙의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우선 오른쪽 발을 내디디며 상체를 왼쪽으로 돌려 백스윙을 하는데 이때 오른쪽 팔꿈치를 높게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켓 헤드는 아래에서 위로 휘둘러야 하며 라켓이 수직 상태에서 임팩트하도록 하고 손목을 이용해 짧고 빠르게 꺾어치도록 해야 합니다.
아니, 무슨 백핸드가 그렇게 강해요? 와.
그러니까 백핸드는 포핸드보다는 약해도 그래도 이렇게 강하게 들어갈 수 있는 스트로크가 됩니다.
예. 예.
지금 백핸드를 칠 때는 받치셔야 돼요. 엄지로. 네. 엄지로? 아니죠. 이게 아니고 면을 받치세요. 넓으면. 최대한 이 몸을 감아주세요. 어깨를. 뒤로 뺐다가 둘. 손목을 사용해서 손목을 멈춰주는 거예요.
네.
끝까지 가는 게 아니고 멈춰주는 거예요. 너무 늦었는데 그걸 갖다가 포핸드로 불안정한 자세에서, 자세에서 포핸드로 치기보다는 늦었으면 정확한 자세에서 백핸드로 정확해 쳐, 정확하게 볼을 쳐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세기는 약해도 정확성에서는 백핸드가 더 정확히 들어가는 거죠.
배드민턴은 손목 이용이 매우 중요한 운동인데요. 손목을 이용하지 않고 무조건 세게 스윙하면 어깨에 무리만 가고 셔틀콕이 멀리 날아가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처음 입문했을 때부터 손목 운동을 열심히 해서 손목에 힘을 기르면 어깨에 힘을 빼고 가볍게 칠 수 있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백핸드 스윙 시 손목 힘이 약해지므로 백핸드 손목 운동에는 특히 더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툭 이런 스윙법이 있더라고요.
아, 라운드 스윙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그거 이제 볼이 백핸드 쪽으로 왔을 때 그 볼을 백핸드 쪽으로, 백핸, 백핸드로 치지 않고 허리를 사용해서 포핸드로 치는데 포핸드 스윙보다는 더 정확히 친다.
네.
파워는 떨어져도 정확히 보낸다는 생각으로 가운데 쪽으로 향해서 볼을 쳐주셔야죠.
라운드 스윙은 허리를 기울여 비스듬히 치기 때문에 셔틀콕을 정확하게 치는 것이 중요한데요. 스윙 방법은 양발을 벌리고 허리를 왼쪽으로 기울이면서 라켓을 머리 위로 올려 스윙을 해줍니다. 자세가 비스듬해지므로 몸의 균형이 흐트러져도 정확하게 임팩트하여 네트를 넘긴다는 생각으로 쳐야 하는데요. 이때 셔틀콕을 코트 바닥 쪽으로 내려치지 않도록 주의하며 정확하게 네트를 넘길 수 있도록 스윙을 해야 합니다.
포핸드 스윙은 내가 자세가 지금 바르게 잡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윙을 세게 해줘도 돼요.
네.
크게 하고 해줘도 되는데 이 라운드 스윙은 자세가 지금 불안정하죠. 흐트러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세게 때리기보다 정확히 때리셔야죠.
점프 스윙은 셔틀콕이 높게 날아올 때 제자리에서 다리를 바꾸어 점프하면서 하는 스윙인데요. 스윙 방법은 준비 자세에서 오른발을 뒤로 크게 벌려 딛는 동시에 점프하며 스윙한 후 왼발로 착지하고 원위치합니다. 점프 스윙은 머리 뒤로 날아가는 셔틀콕에 대한 대처 능력이 향상될 뿐만 아니라 스트로크 후에 다음 동작을 빨리 준비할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